당장 확인하십시오. 손등에 핏줄이 유난히 도드라져 보인다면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최신 의학 지견에 따르면 손등 정맥이 튀어나오는 것은 전신의 혈관 탄력이 급격히 떨어졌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손등 혈관이 딱딱하다면 당신의 뇌혈관도 이미 뻣뻣해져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당장 양손을 펴고 손가락 끝부터 손등 방향으로 가볍게 쓸어 올리며 마사지하십시오. 그리고 주먹을 꽉 쥐었다 폈다 하는 말초 혈류 촉진 운동을 1분간 반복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심장에서 가장 먼 혈류를 개선해 뇌로 가는 혈압의 과부하를 막아줍니다. 화면 두 번 터치 후 저장하십시오. 손등 핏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당장 공유해서 혈관 사고를 예방하세요.